남자답게 남자답게 따스했던 너의 품 안에 살 수 있게. Yeah. 남자답게 그대를 그대를 처음 본 순간 첫눈에 반했다는 그말 한동안 난 몰랐어. 너에게 빠져들기 전까지 남자답게 화끈하게 내 손을 잡아줘. 한순간도 이제 너 없이는 숨을 쉴 수가 없어. 남자답게 화끈하게 내게로 다가와 부드러운 너의 품 안에 안길 수 있게. 호! 남자답게 아침에 알리는 전화기 소리에 깨어나 수화기를 들면 사랑해 하는 너에게 고맙다 말 한마디 못해서 남자답게 화끈하게 내 손을 잡아줘. 한순간도 이제 너 없이는 숨을 쉴 수가 없어. 남자답게 화끈하게 내게로 다가와 부드러운 너의 품 안에 살 수 있게. 남자답게 화끈하게 한순간도 이제 너 없이는 숨을 쉴 수가 없어. 남자답게 화끈하게 날 한번 안아줘.
따스했던 너의 품 안에 살 수 있게. 예. 남자답게. Yeah! 감사합니다.
아, 예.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아, 예.
와.
아, 처음 뵙겠습니다. 예. 아, 진짜 죄송한데 진짜 어마어마하네요. 예.
아유, 감사합니다.
소문, 소문으로만 들었는데 진짜 무대를 시작도 안 했는데 찢으셨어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와. 예, 다음 이제 경연하시는 분들이 긴장 많이 하겠는데요.
아, 맞아요.
예. <laughs> 일단 뭐 팬분들께 인사 한번 부탁드립니다.
<laughs> 어, 네, 오늘 우리 서울 장미축제 우리 중랑구에서 이렇게 함께하고 있는데요.
예.
어, 이렇게 뜻깊은 자리, 정말 의미 있는 자리, 그리고 참 예쁜 축제잖아요. 그래서 이런 자리에 저 지원이 초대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오늘 여러분에게 애원, 에너지 좀 지원하러 왔습니다.
아,
여러분의 에너지원 지원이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예, 예, 다시 한번 네, 박수 부탁드리고요. 예. 오늘 주제가 가족이라고 합니다.
가족.
예.
네네.
사실 어, 제가 엠씨라고 해서 살짝 놀리시지 않으셨어요?
어, 저 깜짝 놀랐어요.
예.
예, 혹시 그래서 우리 중랑구에 살고 계신가 해가지고.
<laughs> 아, 아, 전혀 아니고 저도 사실은 어, 제가 엠씨라고 해서 저도 사실 깜짝 놀랐습니다.
네. 네네. 아, 본인도 몰랐어요.
<laughs> 저도 제가 깜짝 놀랐어요.
아, 그랬어요?
제가 엠씨라고 그래서 예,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어머, 어머. 아니, 그런 거 있어요.
예.
이름대로 간다고. 본인 이름이 지금 케이씨엠이잖아요.
그렇죠.
거꾸로 하면 엠씨케이예요.
맞습니다. 예.
<laughs> 맞죠, 여러분?
그래서 예, 와.
네. 네. 오늘 근데 엠씨로서도 이렇게 뵈니까 되게 묵직하시고 무게감 있으시고 아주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네. 예. 아, 예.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이게 사실 오월이 가정의 달입니다.
네, 맞아요.
네, 또 그래서 어, 뭐 의아하실지도 있, 있겠지만 저는 또 이, 이거 보이시죠? 요즘 이 공기팥으로 예, 제 시그니처함을 이 공기팥으로 좀 말리고 있는데 이거 아시겠지만 제가 이제 엄마 전화를 예, 받기 위해서 이, 이 공기팥을 늘 끼고 있는데 지원 씨는 어떻게 어떠한 따님이신지.
어, 맞아요. 네. 어, 알고 있어요. 알고 있어요. 네. 어. 아, 근데 <laughs> 어떤 딸이라고 이렇게 제 입으로 말을 하라 그러면 딱 마, 말문이 좀 막혀요. 왜냐면 그런 것 같아요. 뭐 부모님이 자식에 대한 사랑도 그렇겠지만 어, 저 또한도 해도 해도 끝이 없는 게 또 부모님에 대한 사랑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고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어, 저희도, 저도 엄마가 좀 몸이 너무너무 편찮으셨던 적이 계세요.
어,
그래서 사경을 헤맸던 적이 있는데 어, 그 뒤로부터는 저도 모르게 연락만 오면은 깜짝깜짝 놀라고, 예, 그리고 어, 뭔가 모르게 더 친밀감이 더 생기더라고요.
아, 이해합니다. 예.
그래서 어, 지금 이 방송을 시청하고 계신 분들도요, 어, 좀 더 <laughs> 옆에 계시고 좀 멀리 계시더라도 전화 한 통이라도 그리고 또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을 좀 따뜻하게 문자라도 남겨주시면서 그렇게 부모와 또 자식 간의 그런 사랑을 좀 함께 나눌 수 있는 그런 여러분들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어, 어, 예.
네.
아, 예, 다시 한번 박수 주시고요.
<laughs>
제가 듣고 있는데, 아, 말은 안 해도 그렇지 그냥 느낌이 완전 효녀네.
네네. 네. 저요?
예, 멘트 한마디 한마디가 거의 핫팩 같습니다.
<laughs>
따뜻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네네.
사실 지원 씨도 이런 오디션 경험이 많지 않습니까?
맞아요. 어, 저도 가수라는 꿈을 가지고 정말 쉼없이 달려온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많은 대회, 뭐 노래자랑, 경연 프로그램 정말 많이 출전을 했었는데요. 그래서 아마도 지금 뒤에서 정말 마음 졸이고 계실 분들이 심정을 누구보다 제가 너무 잘 알 것 같아요.
오케이, 그러면은 지금 뒤에서 떨고 긴장하고 계실 그 경연자분들한테 경연 노하우 한번 발사해 주십시오.
네. 네.
예.
경연, 경연 노하우라고 하기는 조금 뭐하지만, 어, 제가 정말 감히 우리 여러분들에게 좀 말씀드리고 힘이 좀 되는 말을 좀 드리자면, 어, 갑자기 생각든 건데, 어, 위대한 희망은 위대한 인물을 낳는다라는 말이 좀 떠오르네요.
네. 네, 네. 네. 아, 예, 예,
네, 그래서 그 위대한 희망에 또 이렇게 좋은 자리를 만들어주시고 기회를 주신 우리 중랑구께 <laughs> 다시 한번 감사드리면서 그 마음, 그 희망을 끝까지 놓지만 않고 어, 어떤 기회든지 최선을 다하면 어, 반드시 기회는 내 거로 만들 수 있다라는 거, 그 말씀만은 꼭 드리고 싶어요. 네, 네.
예. 야, 지금 이 얘기를 듣고 뒤에서 경연 떠, 떠셨던 분들이 지금 힘을 벅 받고 최고의 실력으로 무대에 설 수 있지 않을까.
네. 네. 그러니까, 네. 그렇죠, 그렇죠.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찌개 조언이었습니다. 야, 찌개 같은 조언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어, 지원 씨와는 어, 또 여기서 인사를 드리고 어, 다음 곡 어, 쫙 소개해 주시고 무대를 찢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어, 그럼 계속해서요. 방금 뒤에서 또 마음 졸이고 계실, 어, 저도 정말, 어, 참 무대와 바로 땅은 진짜 얼마 차이가 안 나거든요. 그런데 참 이 자리까지 오는 게 왜 그렇게 힘들었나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어, 뒤에서 마음 졸이고 긴장 많이 하신 분들을 위해서, 어, 제가 아무래도 이 노래를 좀 불러야 될 것 같아요. 트로트 메들리 아주 멋지게 에너지 있게 한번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준비되신 분들만 어떻게 박수 함성 갈까요? 소리가, 소리가 이러면 뒤에 계신 분들이 들리지도 않아요. 어, 여기 계신 분들도 같이 좀 에너지를 모아서 박수 함성을 좀 외쳐주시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준비되셨으면 다 같이 박수와 함성! 음악 주세요.
Oh, no, no, baby. Oh, yeah, yeah. 안 돼요, 안 돼. 날 두고 떠나면 안 돼. 이렇게 못한 남자 빼버릴 순 없어. 갈 테면 가봐, 모든 걸 잊고 떠나봐. 그땐 뒤돌아서 후회를 할 거야. 희미한 기억 속에 너의 이름 불러도 다시 볼 수 없던 사랑한 사람. 아, 사랑아, 나를 두고 떠나가지 마. 나만 두고 가려거든 다시 나를 찾지 마. 아, 언젠가 그대 나를 찾는다 해도 그때 내가 먼저 뒤돌아서 그댈 볼 수 없으리. 호! 여러분, 가만히 계실 거예요? 다 같이 박수! 호! 와우! 박수! 자기의 사랑인 걸 정말 몰랐니? 자기야 행복인 걸 이젠 알겠니? 자기를 만나서 사랑을 하라고 사랑을 하면서 저리 들었죠. 나만의 사랑을, 나만의 행복을 말로는 설명할 수가 없잖아요. 어쩜 좋아, 자기가 좋아. 다 같이 멋진 그대 자기가 좋아. 자기의 사랑인 걸 정말 몰랐니? 자기야 행복인 걸 이젠 알겠니? 와우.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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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즐거우신 만큼 박수와 함성! 예! 꽉 낀 청바지 갈아입고 거리에 나섰다. 오늘따라 보고 싶어, 너무나 보고 싶어. 그 카페를 찾아갔지만 너의 모습이 보이지 않았어. 나 그리지 못한 내 방식대로 사랑한 탓으로 왠지 너를 놓칠 것 같은 예감 때문에 돌아오는 길이 난 무척 힘들었어. 내가 미워도 한눈 팔지 마. 너는 내 남자. 다 같이 그래도 언제. 감사합니다. 여러분 정말 행복하시고요. 우리 중랑구 서울 장미축제 화이팅! 예! 오늘 밤 우연히 우연히 만난 내 첫사랑 그 남자를 나이트클럽에서 함께 춤을 추었네. 철없던 세월이 그리워 행복하냐 물었지. 아무런 말도 없이 다같이 눈물만 뚝뚝뚝 흘리던 그 사람 난 벌써 용서했다고, 난 벌써 잊어버렸다고 말을 해놓고 안아주지. 정말 정말 행복해야 된다고, 정말 정말 행복해야 된다고.
뭐라고요? 앵콜? 한 곡 더 갈까요? 와. 야. 아, 아까 우리 처음에 우리 김태현 원장님께서 어, 좋은 말씀 해주시고 하셨는데 정말 열정 가신 우리 열정 있는 초대 가수분들만 오늘 또 이렇게 싹 모으라 그래가지고 제가 그 첫 문을 좀 열정적으로 열어봤습니다. 어떻게 괜찮으세요? <laughs> 별로 안 괜찮으신 것 같은데 괜찮으세요? 감사합니다. 아, 진짜 마스크 사이로 비춰진 여러분들의 그 웃음을 제가 못 봐서 너무나 아쉽지만 다음에 또 이렇게 기회가 된다면 어, 다음에 중랑구를 제가 다시 찾아올 때는 정말 풀어헤치고 여러분들과 마주하면서 그냥 제가 거기 가서 아우러져서 한바탕 놀다가 진짜 집에 가고 싶어요. 그렇게 꼭 되리라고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믿어요? 믿으시면 박수 한번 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네, 장미축제. <laughs> 장미는 정말 색깔에 따라서 그 의미도 뜻도 많이 달라요. 그래서 아주 다양한 색깔을 가진 우리 중랑구입니다. 어, 우리 중랑구민 여러분들, 많은 분들을 위해서 우리 중랑구가 힘쓰고 있으니까요. 정말 정말 협조 많이 해주시고 애쓰시는 귀한 분들 위해서 여러분들이 화이팅 넘치게 늘 에너지를 같이 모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서울 장미축제가요, 정말 세계 속에 정말 정말 정열적인 장미축제가 되리라고 진심으로 저는 믿습니다. 그럼 마지막 곡으로 메들리 한 곡 더 띄워드리면서 이만 물러갈 거고요. 언제나 머리로만 기억되는 가수가 아니라 정말 가슴 깊이 기억되는 그런 진정한 국민 가수 지원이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우리 여기 계신 모든 분들 양손 머리 위로 들어주세요. 다 같이 힘차게 박수! 예! 짜라짜라짠짠짠 예! 짜라짜라짠짠짠 다 같이 무조건 무조건이야. 짜짜라짜라짜. 내가 필요하면 나를 불러줘. 언제든지 달려갈게. 낮에도 좋아 밤에도 좋아 언제든지 달려갈게. 다른 사람들이 나를 부르면 한참을 생각해보겠지만 당신이 나를 불러준다면 무조건 달려갈 거야. 다 같이 짠짜라짜라짜라짠짠짠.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을 감사합니다. 태평양을 건너 대서양을 건너 인도양을 건너서라도 당신이 부르면 달려올 거야. 지원이 달려올 거야. 헤이! 짝짜라짜라짜. 감사합니다. 이제 더 신나게 가볼게요. 다 같이 어시구 예! 어시구 저자시구 너를 안고 내가 내가 돌아간다. 헤이! 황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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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일이면 간다. 너를 두고 간다. 황진이 너를 두고 이제 떠나면 언제 또 올까. 사랑아 사랑아 내 사랑아. 개나리도 피고 진달래도 피고 벚꽃비가 내리는데 그리워서 어떻게 살까. 눈수보듯 늘어지고 소나기 내리면 눈물 나서 어떻게 살까. 그래도 가야지 너를 위해 가야지. 황진이 너를 위해 내가 사랑한 나의 황진이 사랑아 사랑아 내 사랑아. 어시구 저자시구 너를 안고 내가 내가 돌아간다. 황진이 황진이 황진이. 예! 여러분, 이제 정말 마지막입니다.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의 대박을 위해서 전방에 함성 오 초간 발사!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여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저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이 힘든 날은 두 어깨를 기대고 가고 좋은 날은 마주보고 가고 비바람 불면 당신 두 손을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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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잡고 가고 돈 없어도 당신뿐이고 돈 많아도 당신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이 당신뿐이다. 다 같이 뿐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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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뿐이다. 예! 감사합니다. 지연이었습니다.